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연립방정식의 해의 개수와 그래프의 위치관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리 저번 시간에 어떤 걸 배웠냐면요. 음, 연립방정식의 해는요. 음, 우리가 이 방정식을 직선의 그래프로 그려보면 어, 교점이 생기죠. 음, 연립방정식의 해가 그 교점과 같다고 했죠. 음, 직선 그래프의 교점과 같았다. 요걸 이제 배웠어요. 자, 그런데 우리 연립방정식의 해는, 해의 개수는 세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기억나나요, 혹시? 음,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볼게요. 자, 일반적인 경우는 하나의 음, 연립방정식의 해가 하나로 나오죠. 그죠? 자, 그런데 해가 없는 경우가 있었어요. 어떤 경우에 해가 없었죠? 네, x, y의 개수는 같지만 상수항은 다른 경우에 해가 없었죠. 자, 그리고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가 있었어요. 이 경우는 두 개의 방정식이 같은 경우, 다시 말하면 x, y의 개수도 같고 상수항이 같아지는 경우가 해가 무수히 많았죠. 자, 우리 이 세 종류를요, 음, 그래프의 위치 관계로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자, 우리 그래프에서의 교점이 해라고 했었잖아요. 자, 그러면 해가 한 쌍인 경우는요, 교점의 개수는 한 개가 나오겠죠. 맞나요? 자, 우리 교점의 개수가 한 개가 나오면 그래프 모양 한번 보세요. 그래프의 모양이 요렇게 한 점에서 만나야겠죠? 어, 이 교점이, 교점의 좌표가 뭐 a, b다. 그러면 해가 x는 a, y는 b가 되는 거죠. 어, 그리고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 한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게 중요하거든요. 자, 여기에 어, 별표를 한번 칩시다. 음, 이때 이렇게 교점이 하나 나오려면요. 어, 기울기와 y절편은 어때야 되냐면요. 어, y절편은 생각할 것도 없이 기울기가 다른 두 직선은요, 언젠가 한 점에서 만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교점에 하나 나온다는 거는 기울기가 다르다는 겁니다. 알겠죠? 음, 기울기가 다르다. 자, 그리고 요 밑에 거는 어, 뭐 참고만 하세요. 굳이 뭐 이건 몰라도 문제를 풀 수 있거든요. 그냥 기울기가 다르다라고 놓고 이제 풀어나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기울기가 다른 경우는요. 음, 요렇게 주어진 연립방정식에 음, 연립방정식 쫙 짝대기를 딱 하나 그어요. 그래서 뭘 볼 거냐면요. 음, A-분의 A, 그리고 B-분의 B, 그 다음에 C-분의 C, 이렇게 숫자들의 이제 B를 따져주는 거죠. 어, 그랬을 때 A-분의 A와 B-분의 B가 달라요. 그러면 기울기가 다릅니다. 알겠죠? 이건 뭐 몰라도 돼요. 음, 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해가 없는 경우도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죠. 해가 없는 경우. 해가 없는 경우는 교점이 당연히 없겠죠. 교점의 개수가 해의 개수랑 같잖아요. 그래서 교점이 없고, 자, 우리 교점이 없으려면 그래프는 어때야 되죠? 그렇죠. 이렇게 평행해서 만나지 않아야 되죠. 그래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는 평행하다. 자, 그러면 우리 두 직선의 위치관계가 평행할 때 기울기와 y절편이 어떤 특성을 가졌는지 기억해 볼까요? 네, 맞습니다. 기울기는 같고요. 음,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은 다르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이거 당연히 기억하고 있어야겠죠. 자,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 xy 그리고 상수항의 그 b로 따져보면 a-분의 a와 음, b-분의 b 값은 같지만 어, c-분의 c 값은 같지 않습니다. 어, 그죠? 우리 c-랑 c 이 부분이 이제 y절편과 관계 있는 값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y절편이 다르니까 그 b도 달라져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립방정식의 해의, 해의 개수가 무수히 많은 경우는요. 어, 당연히 교점의 개수도 무수히 많아져야겠죠. 어, 두 직선의 교점의 개수가 무수히 많다? 이건 어떤 경우죠? 예, 맞습니다. 일치하는 경우죠. 음, 직선이 그냥 아예 일치해서 무수히 많은 점에서 어, 만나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에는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았죠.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았다. 그래서 그 계수들의 비로 한번 계수들과 상수의 비로 따져보자면 a-분의 a는 b-분의 b 그리고 c-분의 c 이게 모두 다 같아지더라. 이렇게 해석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음, 알겠죠? 자, 그래서 어, 요 지금 이 표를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되고 실제로 문제를 풀 때는 우리 숫자 가지고 이제 막 계산을 해주잖아요. 그때는 요 부분, 제일 아랫부분이 음, 이 부분을 가지고 이용해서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알아둬야겠죠. 어, 알겠죠? 자, 그래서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했습니다.